내가 언제부터 잘 풀렸지? 18년. 자, 꼬인다.
음, 보인다. 알겠습니다.
영원히 가는 건 세상이 없죠.
네, 그것도 이제 자연순환 절기하고 연결돼 있는 거죠.
네, 네. 12 더하기 6이죠.
네,
그게 뭐냐면 15년이 한 계절이잖아요.
네, 네,
한 계절이 지나가고 조금 더 간 거죠.
네.
사실 15년이 끝인데요.
음.
우리가 자각하는 게 3년이 더 걸리는 겁니다.
선생님, 사람이 살다 보면은 정말 그 마음고생이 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있죠?
근데 이 마음고생은 몸고생하고 다 연결되는 거라 정말 힘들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야, 이게 언제 끝날까?
네. 예.
뭐, 그래서 이런 얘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뭐, 다 지나가리라, 뭐 이런 얘기.
예, 예, 예. 이 또한 지나가리.
예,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예, 이 또한 지나가는 그 시점을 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쉬워요.
음,
다만 그 기간이 좀 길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얼마 전에 이분 얘기해도 되겠다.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80대 중반이 많으신 거죠.
네.
그래서 그분이 얘기돼요. 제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찾아오셨다고 하는데, 그분 얘기를 들어보니, 사연 들어보니까 옛날에 남편분이 대기업의 사장도 하시고, 그룹사, 또 강남에서 잘 사시고, 그러다가 남편분이 사업을 해갖고 서서히 망해서 강남에서 다 팔고 쫓겨나서 서울 근교로, 경기도로 이제 이사 가신 거죠.
아, 음, 음, 네.
다 망해서.
계속 기울었네요.
네, 기억했죠. 그러다 남편분은 또 돌아가시고, 참 인생의 흥망성쇠를 다 이렇게 희노애락을 다 겪으셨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정정하세요.
음,
그분 나이가 있으시니까 나는 죽을 때 좀 편안하게 죽을란가? 뭐 이런 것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네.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사주를 딱 보고 말씀드렸죠. 굉장히 편안하게 가시겠네요.
어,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사람은 또 다 나름대로 또 남이 못 가진 복도 있고 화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주머니는 돌아가실 때 정말 편히 가실 거예요.
음,
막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빈말이 아니고 저는 막 자신 있게. 그리고 돌아가신 시기도 알려달라 그러길래 제가 사실 좀 알려드렸어요.
네. 아,
그냥 편히 가신다고. 그래서 걱정 마시고 다니시라고.
예.
그러다가 어느 날 후룩 가신다고.
야, 정말 좋은 소식이잖아요.
<laughs> 예, 예. 기분 좋아서 가졌어요. 저도 흐뭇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예.
야, 참 내가 강남에서 서초동 살다가 쫓겨났는데 다 팔고 차압당하고 굴욕인데, 야, 이거는 진짜 좀 야, 살아서는 만회 못하겠죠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때가 언제입니까?
네.
물어봤어요.
네.
그 시기만 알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그랬더니 아, 기억이 잘 안 난대요. 하도 막 그 사이에 복잡한 일이 많아서.
예.
그러더만 이제 아드님한테 전화해서, 야, 누구야, 우리가 거기서 서초동 떠난 게 언제였지? 뭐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제가 옆에서 보면서 가서 마음이 짠했어요. 그랬더니 2014년이더라고요.
아, 10년 조금 더 됐네.
2014년. 네.
예.
그래서 이제 서울 수도권으로 이사 가셔서 뭐, 그 사이 이제 아드님들은 다 또 뭐 분가해서 나가고 혼자 사세요.
음, 음,
남편분 돌아가시고. 지금도 어떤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네, 훌륭하신 분이 아주. 그래서 참 대단하십니다 하면서.
음,
언제쯤 이 치욕이 끝날까요? 하길래 제가 얘기를 드렸죠. 이사 가신 때가 2014년 몇 월 달이니까 더하기 18년 하면은 그때 가면 끝납니다.
음, 어, 네.
18년 걸립니다.
32년이네요.
김 PD님도 옛날에 자기랑에서 고생하셨죠.
네.
2001년이죠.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거 18년 걸리면 대충 벗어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그게요, 그 욕하는 18이 18이 아니고 그게 12 더하기 6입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한 다섯 12년이죠.
음,
거기에 6년이 지나면 대충 벗어납니다.
음,
그래서 영광도 그래요. 좋았던 때도요.
아,
18년이 지나면은 대충 넘어갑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야, 참 잘 나간다.
음,
권력의 정점에 있다. 뭐 아니면 인기 절정이야. 뭐 가령 이제 뭐 이영애 같은 배우 한때 대단한 배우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네.
대장금 엄청난 인기를 끌어 옛날에 산소 같은 여자 뭐 대단한 배우신데 그런 분들도요 대충 18년이 한계입니다.
예, 예, 음,
그거 지나가면 대배우지만은 지금 활동 많이 안 하잖아요.
그렇죠.
가끔 뭐 광고나 찍죠.
예, 예.
전지현 씨도 광고만 찍죠. 별로. 그죠?
네, 네,
옛날에 그 이영애 씨 정말 엄청난 인기였잖아요.
맞습니다.
모든 권력도 영광도 부귀 영화도 치욕도 그 어떤 일이든 18년이 지나면 대충 거기하고 이제 디파트를 합니다.
네, 음, 아,
그러다가 24년이 지나면 아, 끝났구나.
음,
그 30년이 지나면 아련한 추억 저편에 있어요.
아, 24년이 지나면 이제 진짜 끝나네요.
예, 12년 곱하기 2.
아,
그리고 나서 6하면 30년. 저번에 하동 30년 그런 말 했죠.
예, 예, 예.
그래서 30년 지나면 아, 참 먼 추억의 얘기다.
음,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제가 올해 2025년이잖아요.
네,
제가 1995년에 중국에 있었습니다.
예, 얘기하셨죠.
95년, 96년.
예,
그게 30년 됐거든요.
네,
그때 알았던 중국 이 친구들이 지금도 연락돼요.
음,
그런데 참 그때만 해도 참 제가 젊고 이제 뭘 모를 때인데 그때 그런 세월들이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죠. 그래서 30년 지나면 아득한 추억이 되고요.
음, 음,
아, 힘들다. 그래서 막 찾아와서 아, 저는 언제쯤 이걸 좀 벗어날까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일단 막막한 기간 6, 7년 갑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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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일이 터졌어요. 자, 예를 들면 그분은 강남에서 경기도로 그저 나갔죠. 그럼 6, 7년은 정말 나날이 막막합니다. 그냥 고생이죠.
네,
그러다 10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아이고, 뭐, 고생 시작한 지 오래 됐다.
음,
그런데 그게 18년 지나면 자기도 모르게 슬쩍 벗어납니다.
음,
근데 그 이제 아주머니는 제가 볼 때 32년까지 가기 전에 아마 편히 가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그 집안들, 그 자녀들도 이제 같은 집안이니까요.
네, 네, 예, 예.
그분들은 그때 되면 이제 그런 영향에서 벗어나겠죠.
음,
그래서 고생도 18년 지나면 대충 끝나고요.
음,
영광도 18년 지나면 대충 끝납니다.
네,
그래서 그게 그 예를 들면 이제 이창호 바둑기사 아시죠?
예, 예,
그 양반도 86년에 입단했어요.
네, 네,
바둑을. 그러면서 막 엄청난 각광을 받았죠.
네,
18년 더하면 2004년이죠.
예,
대략 그 무렵부터 이창호 구단의 시대가 저물기 시작합니다.
음, 음, 음.
소년 영재였는데.
네. 이름을 이제 서서히 많이 못 듣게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세돌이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판이 바뀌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천하의 영웅 나폴레옹도 마찬가지예요. 다 18년입니다.
음, 음, 네,
히틀러 있죠. 히틀러가 나의 투쟁이라는 책 쓴 거 아시죠?
예, 예, 네,
마인의 깜프. 감옥에 있을 때 쓴 책이에요.
예, 네.
그 책으로 떴거든요. 그게 1926년입니다.
1926년, 예, 네, 네,
예. 1차 대전 이후에 독일에 있으면서 깜빵에 있으면서 26 더하기 18 하면은 44년이죠.
44년, 예, 그렇죠.
45년에 자살했죠. 그때부터 히틀러가 나치스를 만들어서 승승장구합니다.
그렇죠.
보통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감옥에 있다 나오면 크죠.
네,
히틀러도 감옥에서 출강하면서 갑자기 독일 정계의 한 리더로 등장하죠.
음, 예, 예, 음, 네, 음,
그게 18년 지나서 44년이잖아요. 45년에 그냥 총 자살하고 불질러서 시신 소각했잖아요.
네, 네.
그게 18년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 상담하러 오셨던 그분 얘기로 시작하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거의 이제 끝날 즈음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 고생이.
네. 네. 네.
그러면서 연세가 있으시니까 삶도 다 해 가는 이제 지점이 거의 이게 겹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벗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가신다고 이제 해석을 하신 건가요?
그 전에 편히 가실 것 같아요. 그 전에. 그래서,
벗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걱정 마시라고.
어, 음,
되게 편히 가시니까. 제가 딱 보면, 그, 편안하게 가시는 분들의 딱 그 상을 알아요.
아, 예.
우리 어머니는요, 2019년에요, 2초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예, 그때 저한테 얘기하셨어요.
예.
네.
그냥 우리 누님 집에 가서 그 침대에 앉았다가 떨어지셔서 가셨어요.
야,
그냥 밖에 쓰러졌어요. 근데 형사 얘기가 정신이 있었으면 손을 짚었을 텐데 그냥 쓰러졌다.
야, 음,
그래서 이건 휴지가 나갔다.
아,
우리 어머니 가신지 모르고 가셨을 거예요.
굉장히
근데 우리 어머니 평생 그랬거든요. 나는 이 다음에 갈 때야 한 발에 간다 그랬거든요.
그렇게 가고 싶으신 거. <laughs>
정말 한숨에 갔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요, 가시는 날 제가 우리 어머니 가신당을 제가 계산을 뽑아놓고 있었어요.
그, 어,
근데 오늘 떠나시는 날인데 오전까지 멀쩡하세요.
그러니까 안 맞네. 이렇게 생각하셨겠네.
그래서 내가 아니 누나 집에 간다길래 가지 말지 그래 막 싫어했어요.
예.
사고 날까봐.
어,
그런데 그날 오후에 전화가 왔죠. 우리 누나한테서.
와, 야, 네,
그래서 어머니 돌아가세요. 하늘이 캄캄했어요.
근데 저는 그 날짜 뽑아놓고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가셨다니까 처참하죠.
아, 깜짝 놀랐죠.
네.
근데 저는 계산상으로 오늘이 가시는 날 이랬고 있었는데, 나 가셨어요.
음, 야,
2초 만에 가셨어요, 막. 그러니까, 이렇게.
와.
그래서, 야, 우리 엄마 대박.
근데 이제 그렇게 편히 가실지 아니면은, 네, 힘들게 가실지는 또, 그건 또 관상을 보고 하시네.
그러면서 90에 갔어요. 관상도 있고요. 운세.
운세.
운이 좋을 때 죽으면 쉽게 죽습니다.
아, 예.
그래서 늙어서 있잖아요.
네.
운이 좋은 사람들이 죽을 때 편히 죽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그분도 이제 굉장히 고생스러운 운에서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었군요.
벗어나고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그분은 편히 가실 거라 걱정 마시라고 제가 안심시켜드렸는데, 저는 그동안에 그 생사 많이 봐서요.
예.
저분 편히 가겠다, 아니다.
예.
뭐 대충 윤곽이 있죠. 네.
네. 18년이라는 그 시간을 가지고 나의 삶을 좀 가늠해 보면 어느 정도의 답은 좀 얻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 언제 끝나? 그러면 18년.
그러니까 그 시작점을 잘 계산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잘 기억하라. 그래서 그 지점을 찾아. 내가 언제부터 잘 풀렸지? 18년. 자, 꼬인다.
음, 보인다. 알겠습니다.
영원히 가는 건 세상이 없죠.
네. 그것도 이제 자연순환 절기하고 연결돼 있는 거죠.
네, 네. 12 더하기 6이죠.
네.
그게 뭐냐면 15년이 한 계절이잖아요.
네, 네.
한 계절이 지나가고 조금 더 간 거죠.
네.
사실 15년이 끝인데요.
음,
우리가 자각하는 게 3년이 더 걸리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네.
항상 그러네요.
네.
인간이 자각하는 건 항상 늦네요.
좀 늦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그 아주 좋은 주제로 네, 재밌는 얘기를 또 들려주셨습니다.
네. 자, 다음에 또 재미난 얘기 하죠.
예, 고맙습니다.
네. 네.